네, 안녕하세요. 노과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BMW SUV 한 대 준비해 봤고요. trim도 제일 높은 trim으로 한 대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BMW X3 이십아이 xDrive M 스포츠 프로 모델입니다. trim이 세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냥 엑스쓰리, 그 다음에 M 스포츠, 그 다음에 M 스포츠 프로로 나눠지는 모델입니다. 네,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 제일 높은 trim M 스포츠 프로 모델로 가지고 와봤고요. 일단 이 차량 설명부터 해드릴게요. 연식 이십사 년식, 최초 등록이 이십사 년 유월, 주행거리는 약 구천육백 킬로미터입니다. 성능지 보시게 되면 당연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구천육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당연 신차 보증까지 살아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M 스포츠 프로 모델 한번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일단 일반 모델과 다르게 당연히 BMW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져 있고요. 옵션으로는 레이저 라이트, 그 다음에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까지 가지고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스포츠 모델답게 스포츠 범퍼로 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당연 구천육백 킬로미터밖에 안 된 차량이라 컨디션 보시게 되면 신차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실게요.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앞뒤 휠 둘 다 십구 인치 휠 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역시 타이어 트레드 또한 약 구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는 차량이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휠 쪽 보시게 되면 스포츠 전용 휠로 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M 스포츠랑 M 스포츠 프로랑 다른 점은 안에 보시게 되면 파란색 캘리퍼가 아닌 레드 캘리퍼가 꺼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에 보시게 되면 후측방 감지 센서, 밑쪽 보시게 되면 당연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옆쪽, 앞쪽, 그 다음에 뒤쪽 보시게 되면 당연히 새 차량답게 썬팅, 기포 생긴 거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테일 램프 또한 그냥 신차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 도색차의 일체 전혀 없고요. 뒤쪽 보시게 되면 당연히 옵션으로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시게 되면 당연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공간성까지 넉넉하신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당연 전동 트렁크는 탑재된 모델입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공간성과 다양한 옵션까지 함께 보시죠.
엑스 쓰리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 시동이 켜져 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핸들 떨림, 차체 떨림 일체 존재하지 않고요. 진짜 거의 시트 보시게 되면 새 차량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너무 상태 지금 좋은 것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쪽 보시게 되면 당연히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져 있고요. 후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around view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위쪽 보시게 되면 개방감 좋게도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져 있습니다. 지금 작동 상태까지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위쪽 보시게 되면 당연히 BMW 정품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센터 콘솔 안쪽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기계와 그 다음에 설명서까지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게 되면 당연 M 스포츠 전용 핸들 들어가져 있고요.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그 다음에 왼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존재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구천칠백일 킬로미터 나와져 있고요. 앞유리 쪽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져 있고요. 네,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 그리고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당연 스피커도 하만카돈 오디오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로 가서 공간성까지 함께 보시죠. 네, 일단 뒷자리로 한번 와봤습니다. legroom은 넉넉하진 않지만 헤드룸은 지금 엄청나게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 보시게 되면 당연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개방감 또한 압도적으로 좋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열에서 오토 에어컨 조절하는 버튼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옆쪽 보시게 되면 수동으로 블라인드 올라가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뒷자리는 아예 안 탄 것처럼 매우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뒷자리 공간성까지 한번 보셨는데요. 앞에 가서 마지막 총정리까지 해드릴게요. 네, 이 차량 BMW X 쓰리 이십이 아이 xDrive M 스포츠 프로 모델이고요. 연식 이십사 년식, 최초 등록일 이십사 년 유월, 주행거리는 지금 실주행거리 약 구천칠백 킬로미터입니다. 성능지 앞에 띄워드릴 텐데 성능지 보시게 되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올린 금액은 육천오백칠십구만 원, 육천오백칠십구만 원에 BMW X 쓰리 제일 높은 사양에 주행거리까지도 너무 짧고 완전 무사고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의 우먼카, 우먼카를 검색하시게 되면 약 사만 대 정도 매물 나오고 있습니다. 네, 소개시켜드릴 이 차량 말고도 관심이 있거나 구매의사 있으신 차량 있으시게 되면 저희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게 되면 한 분 한 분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